이번에는 꼭 와콤이 아니어도 스마트패드로 유선 미러링을 통해서 디지털 판서를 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네이버에서 바이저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네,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여기 다운로드 보이시죠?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윈도우에서 쓸 거니까 윈도우 버전으로 설치합니다. 네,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다운로드가 다 되면 이제 실행을 합니다. 제가 다운로드된 파일을 실행을 눌렀습니다. 지금 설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 설치가 되고 나면요, 바탕화면에 요거 바이저 만들어진 거 보이시나요? 눌러볼게요. 바이저 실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연결을 위해서 드라이버 설치를 처음에 한 번만 하면 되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에이디비 드라이버 보이시죠? 요거를 선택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요. 다운로드. 네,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실행, 넥스트, 넥스트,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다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면요, 우리 프로그램에서 여기 위쪽 보이세요? 안드로이드 유에스비 디버깅 is enable. 네, 유에스비 디버깅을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요. 요거는 스마트 패드에서 설정하는 겁니다. 제가 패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선생님, 태블릿 패드에서 먼저 설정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요, 메뉴 중에 제일 밑에 가시면 태블릿 정보 보이시나요? 태블릿 정보를 눌러줍니다. 그럼 메뉴 중에서요, 소프트웨어 정보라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정보를 누르고요. 그리고 나면은요, 빌드 번호라고 있거든요. 이 빌드 번호를 마구 눌러줍니다. 그 밑에 개발 설정 완료 일 단계 전입니다. 보이시나요? 해볼게요. 또 누르니까 개발 모드를 켰습니다 라고 나올 거예요. 그럼 뭐가 생기냐면 여기 태블릿 정보 밑에 개발자 옵션이라는 메뉴가 뜹니다. 요걸 눌러주시는 거예요. 개발자 옵션을 누르면요, 여기 쭉 밑에 보시면 유에스비 디버깅 보이시나요? 유에스비 디버깅. 요거를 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유에스비 디버깅을 허용할까요? 이 부분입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휴대, 어, 스마트 패드 충전 케이블 있잖아요. 그걸로 유에스비로 컴퓨터에 연결하고 스마, 스마트 패드에 꽂아 보겠습니다. 제가 연결이 됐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이시나요? 버튼 요렇게 View Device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접근 허용을 눌렀거든요. 확인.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창이 뜨죠. 제가 한번 어, 속도가 어떤지 한번 해볼게요. 잘 되죠? 제가 웨일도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여기 충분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면 선생님들께서 펜을 이용해서 글씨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한번 글씨 써볼까요? 보이시죠? 각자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스마트패드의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요 필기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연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